가장 충격적인 장면이고 영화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장면이다.
맞아요. 저 깜짝 놀라서 책 보다가.
네.
죽었던 사람들이 되살아나는 거죠.
그렇죠.
예.
예.
나를 향해 번뜩이는 그 녹색 눈은 개도 아니고 늑대도 아니고 내가 본 어떤 개과류 동물의 눈도 아니다. 분명히 인간의 눈이다. 그 사실을 깨닫기가 무섭게 목걸이에 보석으로 1이라는 숫자가 새겨진 것이 눈에 들어온다. 그러자 이 모든 끔찍한 일들이 분명해진다. 금색 털, 녹색 눈, 숫자 1. 글리머다.
지금도 막 소름이.
와, 소름 쫙 돋죠? 머테이션은 경쟁에서 떨어진 아이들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괴물로 변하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. 우리나라도 뭐 면접에 실패한 아이들도 있고 대학에 들어가지 못한 아이들도 있어요. 그런 아이들이 사회의 약자로서 점점점 그 화가 응어리져가지고 무시무시한 괴물로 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소름 끼치는 비유로 한 번에 빡 보여주는 거를.
근데 물론 그 말한 대로 괴물로 변한다고 할 수 있지만 어떤 절대자에게 패배자는 계속 복종해야 된다는 어떤 복종 의식도 있는 거예요.
그런 것도 있죠.
예.
개니까.
예.